다행인 것 같아. 아니 보상 받은 거라 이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괜찮아요.
아니면 너도 이번 기회에 빅터로 갈아. 그거 가져가면 반값 해주잖아.
이거를 빅터 거에서 요넥스 거
지금 그 빅터
이게 제일 좋은
Thank you.
아야 남아.
근데 형 아니 류가 막
그 드라이버 S12 뭐
얘도 헤비야.
팬텀 이거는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근데 그거 뭐지? 그냥 다이소로 가져가면 된대.
맞아. 아니, 실제로 가져가긴 했어.
그게 무슨 이렇게 해서 다이소라서 가져가면 이거 하는 거야.
아 그냥 갖다 주고서는 반값 해주세요 하면은 해줘.
5,000원으로 이제 이거 사는 거야. 2,500원.
10만 원 이득 보는 거야, 10만 원.
그게 왜냐면은 그 빅터에 사람들 입문을 시키려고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그런 느낌이구나.
그래가지고 아 해야겠다. 나 옛날 3U 밖에 버려야 돼. 진짜 근데 거의 그거는 이 형태가 없어. 이게 다 까져가지고 아 진짜로 다 흰색이에요 이렇게. 아 은장 같은 거 아니야?
처음부터 은장 아니야? <laughs>
그건 진짜 많이 맞았어.
빅터가 더 좋아?
아니요?
요넥스보다 빅터가 좋아?
그냥 싸니까. 근데 그 사람마다 다르지.
좀 요넥스는 탄탄하고 얘는 부드럽잖아, 살짝.
그리고 빅터 라켓은 무조건 써봐야 돼. 느낌이 완전 달라. 그 손잡이 그
손잡이.
이거 새로 바뀐 거잖아, 이번에.
프리코예요, 프리코.
아, 그 나무 말고 저거 뭐야?
플라스틱.
아, 봤어.
그거구나. 뭐가 달라 그러면 동구야?
그
어.
느낌이 다르긴 해?
가벼워.
거진이랑
손잡이도 가벼워. 그리고 그게 없어.
확실히
나무로 딱 치면 손에 이렇게 찌릿한 그 느낌이 있거든. 이걸 치다가 갑자기 이걸로 바꾸면. 근데 이걸로 치면 확실히 그게 없어.
아 근데 그게 상관없어. 그 낚싯대 이거 하듯이.
찌릿 일자로 치는 거 같아.
근데 그거 진짜 편해. 내가 불편한지 몰랐는데 써보면 편하다는 게 느껴져.
이거?
아, 그 빅터 라켓이 다.
삐각 소리가 나 문제야.
아, 700% 하나 더 샀어.
예? 새 걸로?
내전, 아니, 그 중고로 그 19만 원.
얼마야?
오!
아니, 그 영현이가 팔아줘가지고 우리 학교에가 팔아줘서.
이 사람 안 온 것 같은데 다시나?
그거 걔 두 달도 안 썼는데 그냥
동현 씨 안 오는 것 같은데? 그지? 한번 연락 한번 해봐야겠다.
아, 근데 그거 안 맞으면 못 써.
연락 한번 해볼게.
아, 유대 왔어?
내가 그게
응. 민규 못 썼잖아.
혹시 오늘 참여하시는 건지.
그냥
아, 내가 노력해준다, 노력해줘. 오겠지, 근데 이 사람? 2시간 찔 수 있으면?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아니 말래 오늘 KFC에서 뭐 가라 그랬어.
어?
하러 갔대잖아 KFC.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야?
그래? 뭐 하지 않을까?
KFC 뭐 하는 거야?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야, 그냥?
형네들 다시 만나니?
지금 오면
자, 너 게임 있어? 게임 누구 누구 거야?
몰라. 지영이 형 나 누구랑 쳐?
정도랑 재원.
정보 재환. 게임 있어? 민효 형. 시작 우현이 형이랑 그러면 셋이랑 한 명이 없네. 서현진이랑 서현진이랑
왼쪽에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서현진이랑 서현진이랑 그럼 오케이.
끝나고 또 섞자.
와, 내 창업을
섞어 섞어 치자.
동우 형도 왔네?
동우 형. 추첨에 추첨이 와.
끝난 대로 쳐야겠다 그럼.
추참이 추참.
2차 추합에서 붙었고.
어, 서현진 좋은데 오늘? 여자한테 강한데 역시. 와. 와, 와, 와.
미끄럽나 오늘? 조심해서 그런가? 아. 와, 좋아. 여기까지 됐어요.
이제 우리 회사 아직 있어?
아니, 세상에 1월 말부터.
우리 없어?
아, 이 사람도 오네요. 온대. 다 왔대 거의.
오늘은 못 치는 운명인가 보다.
오늘?
아니, 딴 거 말고. 원래 게스트 한 명 부르려 했는데 못 왔거든. 차가지고. 그래서 불참 한 명 있으면 그 자리 채우려 했는데. 아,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도 온다 해가지고.
지금 자리 있어?
아, 이 사람은 원래 붙은 사람이야. 자리 오늘 투표에.
원래 우리 동아리 사람이야?
어, 그지. 몰라, 누군지 모르겠어.
이름
서종현. 서종현.
너도 모르니까 나도 모르겠지 뭐.
박은지가
나랑 음료수 할 사람. 좋아.
그냥 나 하나 사줘.
이거 끝나고 하자.
아, 오늘 전체 노래자랑에서 한번
지명훈이 뿌린 그거 아니야? 내기 장난 아닌 거?
영현이 오늘 안 한다.
꼴찌 두 명 다 사기 한번 하는 거 어때?
그게 무슨 일이 너무 안 나네.
두 팀?
그러네. 애매하다 맞네.
네 명? 그러면 나 이번 주 이제 라면 반 개만 먹고 살아야 돼. 다이어트 해야지.
와, 와. 와.
서우.
사파고수가 이게 카운터 조합이야. 사파고수가 여기한테 좀 어려워.
서한테?
사파고수가 다 되거든. 근데 딱 이제 지훈이 형한테 약해. 사파고수가 카운터야.
카운터야?
어.
카운터는 또
사파고수가 진짜 다 이기는데 진짜 딱 지훈이 형만 못 이겨.
사파고스 이러네.
봐봐, 바로 무서우니까 이제는 안 되는 거.
바로 롱으로 해서 피해야지.
사파고스.
솔직히
근데 준이 형이 좀 못 친다 오늘은.
근데 준이 형 바로 분석한다고.
아, 상관없어. <laughs> 준이 형도 인정할 거야. 난 원래 준이 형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인 아니야? <laughs> 준이 형 내 경기 보러 가지 않을래 그럼?
어.
5시 반.
아, 어디서 하는데? 개막?
마곡.
마고? 아, 가고 싶은데 그 오늘 약속 있어가지고.
나랑 가지 않을래? 내가 재밌는 경기 해줄게. 내가 태워다 주면 재밌는 경기로 보답할게.
아, 나 차가 없다니까?
아, 차 안 타고 왔어? 아씨 뭐야.
뭔 소리야?
아 뭐야.
하나씩 한번 쳐야지, 한번 쳐야지.
쳐야지. 나
레전드네.
아이 뭐야.
그럼 치고 잡자.
내 삼각대 어디 갔지?
아니면.
아이 뭐야. 차 왜 차 안 타고 왔어?
아, 술 먹으러 가야 돼.
나 오늘 형하고 같이 갈 생각이었는데.
아, 뭐 연락이라도 해놓든가.
근데 왜 졸작을 해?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졸작을 해? 지금?
원래 4학년 때 하는
보여줘.
3학년 2학기 때 아, 휴학 안 했구나. 휴학 한다더니 결국 안 했네.
우리 셋이랑 한 명. 나오는 한 명. 뭐라고? 싫어. 어? 사람 있어. 다 사람인데 여기. 아, 여기도 이 사람 다 있잖아. 오케이, 그럼 우리가 그 다음에 들어갈게. 오케이. 아.
응. 이게 어땠지? 어. 음. 안 열면 안 막혀있지. 아, 열면 안 막혀. 하여튼 그 뭐냐. 프라이빗 퍼블릭으로 없어. 저렇게 안 생겼잖아. <laughs> 어.
일로 와, 박은지. 박은지, 일로 와. 왜 안 와? 컨디션이 어때 오늘은? 허리 안 아파?
괜찮은데 약간 눈이 붓고 눈이 부어있는 그런 기분.
오늘 조금 덜해졌어 방금. 어. 그것도 있어. 지금 건조해 약간 얼굴이. 지훈이 형 치자.
좋아, 좋아.